안녕하세요. 주린이 100억 부자되기입니다. 오늘은 S&P 500 성장 ETF인 SPYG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말하기 앞서 정말 많은 분들이 모아가는 ETF인 QQQ에 대해서 먼저 말해보고 싶은데요. 미국 주식 투자자분들에게 QQQ는 기술주를 모아놓은 상품으로 공격수 역할을 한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실제로 저도 QQQ를 모아가는 투자자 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역사에 남을 강세장이었던 올해 QQQ의 수익률은 26.65%입니다. 무난하게 많은 분들이 모아가시는 S&P 500의 수익률이 24.37%인 것에 비하면 과연 공격수가 맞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로 QQQ의 종목 구성을 보면 빅테크 기업들이 이끌었던 올 한 해지만 빅테크 기업의 비중을 들여다보니 생각보다 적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일 비중이 큰 기업은 애플로 8.77% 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실 이것은 QQQ, 즉 나스닥 100의 rebalancing 규정에 의한 것입니다. QQQ에는 지수 내 비중 4.5% 이상인 종목들의 비중 합산이 48%가 넘어가지 않도록 rebalancing을 진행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 규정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을 높은 비중으로 가지고 있지 못했던 것이며 이미 2023년 7월에 있었던 한 차례 빅테크 비중 축소에 대한 영향을 받아서 올해 수익률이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심지어 최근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의 엄청난 상승으로 인해 rebalancing으로 빅테크 비중을 지금보다 더 줄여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공격수로 기대하던 QQQ에게 여러모로 아쉬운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찾은 대체 상품이 바로 SPYG입니다. SPYG는 S&P 500에 속한 기업들 중에서 성장주만 따로 모아놓은 ETF로 총 234개의 기업에 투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선 섹터 비중을 보겠습니다. S&P 500 성장주면 QQQ에 비해 기술주는 덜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두 ETF 모두 50% 정도의 비중이 기술 섹터에 있으며 단 0.35%밖에 차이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종목 비중을 QQQ와 비교해보면 상위 3개 기업의 비중은 10에서 12% 사이의 비중으로 QQQ보다 조금 더 높으며 상위 10개 종목의 비중 합산을 비교해보면 SPYG에서는 60%, QQQ에서는 51%입니다. 아무래도 최상위 기업의 비중이 많은 SPYG가 올해 수익률은 37%로 26.65%였던 QQQ에 비하면 꽤 큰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대형 기술주 위주의 엄청난 상승을 조금 더 많이 반영하는 것이죠. 물론 장기적인 수익률을 비교해보자면 아직 SPYG는 QQQ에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조금씩 QQQ가 대형 기술주의 비중을 줄여나갔기 때문에 최근 수익률로는 SPYG가 앞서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S&P 500 성장주 모음인 SPYG와 QQQ를 간단히 비교해보았는데요. 그동안 QQQ의 수익률이 아쉽다고 생각하셨던 분들께는 SPYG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몇 가지 유의할 점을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빅테크에 많이 치중되어 있는 비중입니다. 물론 AI 붐을 타고 대기업 위주의 엄청난 상승이 있었던 올해는 대기업을 많이 담고 있는 SPYG가 더 잘 나갔지만 내년에도 계속해서 대기업이 잘 나갈지 아니면 비교적 관심을 적게 받았던 다른 기업들이 잘 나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한 가지 관점을 제시해보자면 빅테크 대기업들은 원래 어떻게든 잘 나가는 기업들이고 트럼프 정부에서 각종 규제가 대폭 완화된다면 더 큰 수혜를 받는 것은 중소형 기업들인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가총액과 거래량입니다. 저 역시 SPYG를 거래하는 입장에서 크게 불편한 점을 느껴본 적은 없지만 QQQ에 비해서는 시가총액과 거래량이 많이 적은 점이 아쉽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지 몰라서 언급해봤습니다. 특정 ETF에 대한 추천은 아니며 QQQ에 대한 이런 점이 아쉬우신 분들은 이런 대안도 있다는 생각을 전달해보고 싶었습니다. 미국 주식 투자를 하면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나의 투자 성향을 파악해서 내가 만족할 수 있는 내 입맛에 맞는 상품을 모아가는 것입니다. 그냥 좋다고 해서 검색해보니 알려줘서 모으는 것이 아니라 이 ETF를 운용하는 회사는 어디인지, 거래량과 시가총액은 어떤지, 무엇보다도 종목 비중은 어떤지, 종목의 비중이 아쉽다면 내 취향에 맞는 ETF를 찾아보고 실제로 backtesting도 돌려보고 강세장과 하락장에서는 어땠는지 등을 비교해보면 훨씬 투자가 재밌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